안녕하세요 여러분, 삭입니다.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 왔는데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외출할 때 소지품을 많이 들고 다니시는 편이신가요? 아니면은 어, 뭔가 짐이 있는 게 귀찮아서 그냥 주머니에 대충 뭐 집어넣는다든지, 아니면은 여러분의 중요한 물건들을 담을 수 있는 가방을 항상 꼭 챙기고 다닌다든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외출할 때 항상 챙기는 물품들이 몇 가지 있는데, 뭐 핸드폰, 지갑, 그리고 이어폰, 그리고 저는 꼭 다이어리를 챙깁니다. 다이어리를 항상 챙겨야지 저는 이제 뭔가 마음이 편하고, 항상 뭔가 다이어리에 뭐 그때그때마다 생각나는 것들이나 뭐 해야 될 것들, 뭐 이런 여러 가지 계획 또는 여러 가지 뭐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을 적는 습관이 있어서 항상 다이어리를 챙기고 다니는데, 그러다 보니 저는 이제 항상 제 소지품들을 담을 수 있는 가방을 즐겨 맵니다. 그 중에서도 크로스백을 자주 매는 편이고, 어 근데 너무 그 이제 사이즈가 크다 보면은 뭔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딱 적당한 크기에 그냥 너무 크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그런 이제 가방들을 되게 선호하는 편인데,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준비한 아이템은 바로 이겁니다. 가방이고요. 이제 크로스백인데 해칭룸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웨이비 미니백이라는 가방입니다. 이제 이 가방을 보여드릴 건데 뭔가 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사이즈는 생각보다 크진 않습니다. 어, 이름 그대로 미니백이기 때문에 되게 약간 뭔가 최소한의 물품들을 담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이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작지도 않은 그런 크기인 것 같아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외출할 때 그냥 정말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보시면은 소재가 이게, 어, 이 소재가 어떤 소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 이게 나일론인가요? 뭔가요? 아무튼 약간 뭔가 이런, 이런 느낌의 소재이고요. 제 뒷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이렇게 가방, 이 가방 같은 경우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버튼, 버튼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를 좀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제 수납 공간은 여기 또 약간 작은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또 보여드릴 게 여기 이렇게 그 스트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쭉 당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당기면은 <clears throat> 약간 좀 이렇게 입구가 조여져서 어, 약간 뭐 물건들이 흘러, 흘러나오지 않을 수 있게 해주는 역할도 하면서 음, 뭔가 이 스트링을 풀었을 때랑은 모양이 좀 바뀌었죠? 그래서 뭔가 좀 뭐랄까 약간 음, 좀 더 느낌이 사는 그런 시-, 이런 식으로 또 연출을 할 수 있는 가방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풀어주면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또 연출이 되는 가방이고요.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떨 때는 이렇게, 어떨 때는 이 스트링을 조여서 뭐 그냥 그날의 기분에 맞게 음, 뭐 다르게 연출을 해서 메고 다니고 있는 가방이고요. 사실 이 가방 같은 경우도 제가 처음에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한 제품이고, 최근에는 이 가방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경우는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이렇게 뭔가 큰 사이즈의 가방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딱 요 정도의 가방, 딱 제가 원하던 사이즈여서 되게 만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도 뭔가 그렇게 흔하지 않으면서 적당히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너무 그렇다고 뭔가 이렇게 딱딱하지 않고 좀 약간 뭔가 캐주얼한 느낌도 나면서 적당히 뭔가 격식 있는 그런 느낌의 가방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다양한 옷차림에도 충분히 다양하게 어울릴 만한 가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이 가방 말고 이 가방도 있는데, 이것도 사실 제가 이 해칭룸 가방을 사기 전에 정말 애용하던 가방이에요. 이것도 이제 사이즈가 큰 편은 아닌데 되게 마음에 되게 괜찮습니다. 이거, 이 가방 같은 경우도 제가 음, 뭔가 주변에서 어, 가방 되게 예쁘다, 어디 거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었어요, 친구들한테. 그리고 이 가방 같은 경우에 해칭룸 가방이랑 비교했을 때 더 괜찮은 점은 어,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수납이 더 많이 되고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 안에도 이렇게 뭔가 수납 공간이 또 있고, 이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또 이렇게 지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여기에도 여기에도 여기 여기 이렇게 다양하게 물건을 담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많아서 되게 편하고 좋은 가방이고, 이 부분이 또 약간 포인트가 돼서 이것도 스트링처럼 이렇게 조여서 아니면 뭐 풀어서 이렇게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고, 이 위에도 또 있어서 이걸 이렇게 조여주면은 이렇게 뭔가 좀 뭐 이런 식으로 뭐 좀 다양하게 연출이 되는 그런 가방입니다. 어, 뭔가 이 가방은 해칭룸 가방보다는 좀 더 캐주얼한 그런 옷차림에 훨씬 어울리는 가방이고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음에 드는 점은 여기 이렇게 주황색으로 어, 뭔가 이렇게 달 수 있는 그런 디테일 하나 들어가 있는데, 어, 뭐 요즘에 다들 에어팟이나 뭐 이런 갤럭시 버즈 같은 그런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 이어폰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여기다 이렇게 달고 다닐 수도 있고, 그거를 달지 않더라도 뭐 되게 사소한 디테일이긴 하지만 이 주황색 포인트가 하나 들어감으로써 가방을 맸을 때 뭔가 좀 뭔가 약간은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뭔가 포인트를 주는 느낌이어서 이런 작은 디테일, 디테일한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드는 가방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가방도 정말 애용하던 가방인데 이제 해칭룸 가방을 사고 나서 요즘에는 이 가방을 조금 더 애용하고 있고요. 어, 어쨌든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두 가지 제가 정말 애용하고 좋아하는 가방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었고요. 어, 요즘 이제 날씨도 좀 뭔가 여름이 정말 온 것 같죠? 많이 더워지고. 그래서 뭔가 이제 나갈 때 가방에 뭔가 짐이 많거나 뭔가 이렇게 너무 커서 이렇게 뭔가 불편하고 걸리적거리는 가방보다는 좀 이제 정말 간소하게 딱 원하는 그런 소지품만 이렇게 딱 넣어서 들고 다니기 좋은 그런 가방 두 개를 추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나고 이제 제가 해칭룸 가방을 메고서 오늘 카페를 잠시 다녀왔는데요. 이제 나간 김에 좀 제 영상에 좀 이렇게 좀 뭔가 발전 그리고 또 좀 변화를 주기 위해서 살짝 영상을 찍어봤으니까 어, 그 영상까지도 꼭 봐주시고 어, 재밌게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월요일인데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안녕.